아침에 인사말 하실 때 보니까 이 소, 그 소수자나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 보호 이런 거에 되게 진정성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아동이나 여성 어, 이런 약자들에 대해서 더 그러신 것 같은데 관련이 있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그 학생 인권과 관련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다가 진정 사건 접수돼요.
네.
네, 이게 일 년에 몇 건이나 접수될 것 같아요?
아, 예. 어, 잘 예측이 안 됩니다. 예.
작년 한 해만 천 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진정 사건 접수고 상담건은 거의 매해 삼만 건 정도가 상담 요청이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만큼 우리 학생 인권의 상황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열악하다, 이런 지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어, 근데 전국에 지금 그 지방에 십칠 개 광역시도에 그 학생인권 조례가 있습니다. 있는 지역이 있어요. 몇 군데인지 아십니까?
정확히 모르고 있습니다.
여섯 군데입니다. 서울, 경기, 충남을 포함해서 여섯 군데에 학생인권 조례가 있고, 이 학생인권 조례에 담긴 내용은 사실은 헌법, 그죠? 교육기본법, 유엔 아동 권리협약 이런 거에서 명확하게 명시적으로 보장하라고 하는 그 아동의 인권 이런 내용이 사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네, 이천십구 년에는 그 서울시 교육청, 아, 서울시 그 학생인권 조례의 차별금지 조항 이거에 대해서 헌재에서 판결도 했어요.
예.
합헌 판결도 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 이 학생인권 조례에 대해서 되게 사회적 갈등이 좀 심화되고 있는 게 최근의 현상이에요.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이나 충남 같은 경우에는 학생인권 조례 폐지 조례안이 어, 제, 제출돼서 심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세요?
아, 거기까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아, 아동 권리에 대해서도 좀 <laughs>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 그, 그런데 이제 학생인권 조례가 그 폐지 주장을 한다거나 최근에 개정 움직임이 있다거나 할 때 근거가 뭐냐면 너무 일방적으로 학생의 권리만 주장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지금 피티 한번 보세요.
네.
지금 보면 서울하고 충남하고 제가 경기도권만 가져왔는데, 거기 보시면 그 서울 같은 경우는 학생의 책무를 명확하게 규정해 놓고 있어요. 그죠? 다른 사람 인권 침해하지 말아야 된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충남의 경우는 교사와 학생 사이에 상호 존중의 권리, 뿐 아니라 의무 이런 게 규정이 돼 있어요. 그죠?
예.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그 밑에 보시면 교육활동 과정 중에 있어서는 휴대전화 소지나 이런 것조차도 규제, 규제할 수 있다. 이렇게 권한을 무한 그 일방적으로 보, 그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학생인권조례를 반대하는 측에서는 어, 이런 게 전혀 없다. 너무 학생인권만 일방적으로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서 폐지를 주장하는데, 어, 그 동성애를 이게 학생인권조례가 동성애를 조장한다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이런 왜곡 선동으로 사실은 학생인권 조례를 반대하는 어, 흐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대, 대법관 후보자로서 이런 최근의 학생인권 조례 폐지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 의견 좀 주세요.
예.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최근에 조금 불행한 사건들이 예, 있었던 것은 알고 있고 이게 교권과 학생 인권의 대립처럼 비춰지는 측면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좀 선생님들의 학생 인권을 무시한 사례들이 좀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학생 인권 조례가 만들어졌다고 알고 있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짧고 전체 학생 인권 조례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학생 인권 조례가 한번 만들어졌는데 다시 전체를 폐지하는 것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러운 지점이 있다는 생각은 들고요. 어, 다음,
너무 길게 답변하시면 제가 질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런 폐지 흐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폐지 흐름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라고 말씀.
예. 네, 그렇게.